수백만의 관객이 있는 밤에 황금 목소리를 가진 참가자들이 미스트롯 삼 결승 무대에서 최고의 자리를 놓고 경쟁하게 됩니다. 전체 한국의 관심을 끌어온 이 경연은 곧 대단원을 맞이하게 됩니다. 재능 있는 경쟁자들 중에서 하나의 이름이 특별히 빛나게 울려 퍼집니다. 오유진. 비밀정보원에 따르면 오유진은 그녀의 노래의 리듬에 따라 춤추게 만드는 대단한 공연을 선보여 마스터와 관객 모두를 열광시켰다고 합니다. 그녀의 매니저에 의하면 그녀는 대단원을 위해 끊임없이 연습하며 그녀의 한계를 밀어붙여 그녀의 강렬한 노력으로 기절할 정도로 연습했습니다. 그녀의 공예에 대한 헌신은 칭찬받을 만하고 오유진이 이 무대에 대해 가지고 있는 믿음과 희망은 놀랍습니다. 이것은 오늘 밤 그녀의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며 관객과 그녀의 동료 경쟁자들 사이에 긴장감과 흥분을 더합니다. 이 재능 있는 젊은 여성은 그녀의 매력적인 관객의 심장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까다로운 마스터들도 감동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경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늘 밤에 밝혀질 것입니다. 오늘 밤 미스트롯 삼 결승을 지켜보며 오유진의 폭발적인 공연과 새로운 챔피언의 등극을 기대해봅시다. 티비 조선의 오유진이 노래하는 예고편은 이미 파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달콤하고 강력한 목소리는 그녀의 매력적인 공연과 결합하여 각각의 개별적인 마음에 닿습니다. 그녀의 노래의 멜로디는 너무나도 흥미롭고 감염력이 있어 관객 전체를 불태우며 에너지의 폭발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무대 위에서 오유진은 우아함과 에너지로 움직이며 리듬에 몸을 맡기고 그녀의 노래의 감정을 완전히 표현합니다. 그녀의 공연은 회오리바람처럼 모든 피로와 걱정을 날려버리며 관객에게 기쁨과 흥분을 가져다 줍니다. 이것은 공연이 보통에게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유진은 단지 그녀의 뛰어난 재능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것뿐만 아니라 마스터들로부터도 높은 칭찬을 받습니다. 그들은 그녀에게 열렬한 박수와 감탄의 말을 보내며 그들이 그녀에 대한 존경과 감탄을 반영합니다. 그녀의 노래가 끝날 때 오유진은 천둥 같은 박수 속에서 관객에게 인사를 합니다. 그녀의 얼굴은 자신감과 행복을 표현하는 밝은 미소로 빛납니다. 오유진의 공연은 관객과 마스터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의 열정, 재능, 그리고 헌신은 명백하게 느껴지며